다 하나님이 하신 거다. 뭘 해도 하나님, 하나님, 하나님. 야, 넌 신 믿어?
야, 아이고 우리 강영재 씨 또 왜 이러실까? 믿는 데는 이유가 없는 거야.
너 같은 새끼를 입고 먹고 싸면서 살게 해주는 것도 다 하나님이라고!
아니죠. 하나님이 아니라 교회 사람들이 낸 헌금이 저를 살게 해준 거죠.
아,
설교하시면서 헌금 좀 더 내라고 더 시게 말씀해 주셔야 된다니까.
원장로님, 그런데 여기 예비비는 어디에 나간 겁니까? 예산 안에서는 못 본 것 같은데.
자, 자, 자.
글쎄 애를 뱉다지 뭡니까?
내가 우리 아들을 목사님 말씀 들으면서 키웠는데.
감사헌금은 예배 때 내셔야죠. 자꾸 저한테 이렇게 따로 전해주시면 제가.
자, 먼저 일어나.
아버지가 신을 믿든 안 믿든 그 신 섬기다가 다른 사람이랑 멱살을 잡고 싸우든 말든 다 상관없는데요. 아버지가 하나님 믿고 병원 안 가서 죽어버리면 우리는 어떨지 생각해 보셨어요? 하나님 아버지가 그렇게 하라고 시키셨어요? 고집 좀 그만 부리시라고요.